자, 인사하겠습니다. 아, 안녕하십니까? 접니다. <laughs> 또 이 소파 view예요. 거실 view. 제가요, 공지를 올립니다. 이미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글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부터 얘기를 했던 이천 명 달성 기념 구독자 산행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저랑 같이 산에 가요, 여러분. 눈치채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 예전 영상에서 제가 중간 지점에서 모이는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다라고 했더니 눈치채셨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, 컨닝 페이퍼요. 원래 평소에 저 대본 없이 하는데 오늘은 좀 그래도 정리를 해서 얘기를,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 산행지는 계룡산으로 정했습니다. 전국에서 어쨌든 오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중간 위치인 계룡산으로 정했고요. 중요한 날짜 십이월 이십 토요일에 가려고 합니다. 물론 뭐 날씨나 현지 상황에 따라서 조금 계획은 변경이 될 수 있고, 그다음에 이 계룡산 코스는요, 동학사에서 출발을 해서 남매탑, 관음봉 찍고 은선폭포로 해서 동학사로 다시 돌아오는 코스로 정했습니다. 찾아보니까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다섯 시간 나오더라고요. 근데 넉넉하게 그냥 전 여섯 시간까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각자 그냥 그 동학사 주차장에서 모이는 걸로 할 예정이고요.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올렸지만 이 영상 설명란과 댓글에도 제가 달아놓을게요. 링크는 있어요. 신청 링크는 네이버 폼으로 제가 직접 제작을 했고요. 그중에서 이제 열 분, 딱 열 분 선정을 해서 함께 가려고 합니다. 뭐 신청서 문항에는 뭐 성별, 나이대, 그 다음에 거주지, 왜냐면 이제 어느 쪽에서 오시는지도 저도 대략적으로 파악을 해야 돼서 그런 것들과 열 분 이제 선정을 하면 카톡 오픈 채팅을 개설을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전화번호랑 아무래도 제가 이게 촬영과 연관이 있다 보니 유튜브에 나오는 게 좀 꺼려지지 않는 분들을 신청을 받으려고 하는데, 너무 촬영이 부담스럽다, 난 나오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면 사전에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뭐 얼굴 나오지 않는 선에서 얼굴 쪽을 안 찍는다든지 아니면 뭐 모자이크를 조금 이렇게 한다든지 해서 최대한 조금 그래도 해볼 생각입니다. 목소리는 근데 나와주셔야 돼요. <laughs> 목소리까지는 <laughs> 제가 분리를 해서 목소리를 따로 뭐 저 이렇게 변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얼굴은 이제 사전에 미리 조금 저한테 기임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번 조정을 해보겠습니다. 아니면은 신청 폼 맨 밑에다가 적어주셔도 돼요. 기타 뭐 건의사항이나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적는 칸이 있는데 거기에 얘기를 해주시면은 제가 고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딱 열 분 뽑을 거고요. 언제까지냐면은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, 십이월 일일 월요일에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. 여러분, 뭐 제가 전문 그런 이벤트꾼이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조금 미흡할 수도 있어요. 그 산행 진행을 하는 게. 그치만 어쨌든 좀 그래도 최대한 재밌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라기보다 그냥 즐겁게 같이 산에 가는 거죠. <laughs> 우리 계룡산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 안녕히 계세요.